매일 아침 말씀 2025년 3월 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회를 위한 예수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유월절 식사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로마 군사들에게 붙잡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 그리고 또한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든 믿는 자들, 주님의 몸된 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기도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안에 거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백성들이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될 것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믿음의 백성들을 칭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두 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영적으로 하나 된 가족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하나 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이와 같은 사랑과 섬김을 통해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 가운데 죄로 인해 하나님과 떨어져 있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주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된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랑의 특권을 더 많은 사람들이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안에서 우리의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주님 안에 하나된 믿음의 백성들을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하나됨을 더욱더 힘써 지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셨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으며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그 사랑과 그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서로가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며 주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이 믿음의 공동체가 흩어지지 않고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부르신 그 사명 앞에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하나됨을 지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